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세리에 리그 칠 라운드 나폴리와 에이씨 밀란이 맞붙었다. 에이씨 밀란의 홈구장 산시로에서 열린 이 경기는 지난 시즌 우승팀 에이씨 밀란이 여섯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던 중 치른 경기였다. 나폴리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민재는 선발 출전해 세리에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인 올리비에 지루와 맞대결을 펼쳤다. 팽팽한 흐름에서 페널티킥 득점으로 나폴리가 선취점을 얻었지만 올리비에 지루의 동점골로 경기는 더욱 과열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내 시메오네의 헤딩골이 터지자 에이씨 밀란 공격수들은 더욱 거세게 나폴리를 몰아붙였다. 정규 시간이 모두 흐른 후 추가 시간, 김민재는 실점 위기의 나폴리를 구해낸다. 균형을 잃은 상태에서도 놀라운 수비로 공을 걷어내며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다. 김민재는 양팀 최고 평점을 받으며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활약을 펼쳤다.